잘 구웠어. 진짜 잘 구웠어. 잘 구웠어.
새까만데요?
<laughs>
오늘은 그래서 피자를 좀 해볼 겁니다. 여기 세계 1위 피자 월드컵 보이시죠? 제가 예전에 그 권 셰프님 레스토랑 갔을 때 하긴 했었는데 그때는 막 허둥지둥 이렇게 해봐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배웠는데 사실 제가 피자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래서 오늘은 나폴리식 화덕피자 한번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금 예, 준비했고요.
오늘 이제
자, 여기 보시면 모자는 어떻게 그냥 그거 써도 상관없는데 목 셰프님 모자 쓰셔도 되고 요거 쓰셔도 되고 요거는 앞치마랑 옷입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해가지고 예, 올라오셔가지고 네, 한번 갈아입고 바로 해야죠.
알겠어요. 바로 오자마자 네. 알겠습니다. 이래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자, 아유, 오셨습니까? 옷 갈아입으셨고, 네, 자,
바로 들어가나요? 셰프님 너무 자기소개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아, 제가 사실은 <laughs> 우리 목 셰프님 거를 많이 봤어요. 근데 솔직히 요리사로서는 존경하지 않는데 유튜버잖아. 유튜버로서는 157만 <laughs> 유튜버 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존경의 대상이고 제가 무릎 꿇고 이렇게 맞이해야 되는 이런 <laughs> 엄청난 분이시고 요리사로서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제가 좀 이렇게 좀 그래요, 사실은.
아, 요리사는 아니고.
<laughs> 오늘 진짜 목표를 가지고 화덕에 대해서 하고 그다음에 밀가루 피는 거 연습을 저희가 하고 미당은 저희가 좀 준비할 테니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 보시다시피 화덕이에요.
바로 화덕이네요.
온도가 485도까지 올라가야 돼.
네.
네, 485도.
485도요? 200도인가요?
아, 요거는 망가졌어, 이미.
아, 그래요?
<laughs> 이미 300도 넘어가는 순간 망가진 거고, 이걸 보면 안 되고, 지금은 대략 한 300도 정도까지 올라가, 350도까지 올라가 있어요.
아,
그리고 보면, 천장을 딱 보면, 천장이 시커멓잖아요, 지금.
뭘 보고 아시는 거예요? 뭐. 네.
시커먼 테두리가 싹 다 없어지고 벽돌 색깔이 나오면 그때 되면 거의 한 480도까지 올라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설명을 드리면 바닥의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바닥 온도를 전도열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쪽에 이게 숯과 이 열로 인해서 바닥에 전도되는 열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복사열, 열의 이 열원 자체가 복사열이 있고 대류열이 있어요. 세 가지 열을 되게 잘 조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 정도까지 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고, 오늘은 아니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저희가 세팅을 맞춰 놓을 테니까 굽는 거, 돌리는 거 이런 것들을 좀 해볼게요.
이거 오늘 저 구울 수 있는 건가요? 못할 것 같은데요, 이거.
자, 그래서 피자를 넣고 돌려야 되잖아요. 처음에 딱 피자가 얘네가 들어가면 건드리면 안 돼요. 바닥이 딱 굳을 때까지 건들면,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 그럼 굳으면 돌려서 구워야 돼요. 그걸 돌리는 거를 이놈으로 해요. 이놈으로 하는데 요거 되게 중요한데 이 부분 쇠를 닿으면 당분간에 칼을 못 집으실 거예요.
아, 여기 잡아야 돼요?
네, 무조건 여기 잡아야 돼요.
안전교육이군요.
그렇죠, 안전교육. 자, 요게 당교 큐대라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막 굽다 보면 이게 마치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고정값이에요.
아, 오른손은 그냥 왼손으로만.
고정. 예, 예. 약간 움직이긴 하지만 요거만. 이탈리아에서는 피자 굽는 사람은 pizzaiolo, 남자는, 여자는 pizzaiola라고 불러요.
피자이올로.
근데, 예, 예.
피자이올라.
근데 셰프랑은 좀 달라요. 저는 셰프는 사실 아니고 피자 굽는 아저씨 pizzaiolo 사실은.
피자이올로시군요.
어쨌든 간에 요걸 구워야 되는데 이거 연습을 해야 되잖아.
뭘로 연습해요?
연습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스크린이 있어요.
아, 얘 바닥에 까는 건가요?
보통 저희 바닥에 이걸 사실 안 써요.
안 써요?
저희는 스텔라라는 피자가 있어서 요거를 쓰기 위해서 쓰는 거고, 사실은 나폴리 피자 할 때 전혀 안 써요. 근데 요거 연습용으로 딱 좋아요. 피자를 여기서 뜰 거예요. 여기서.
네.
여기가 피자가 나오면, 그렇죠?
저기서 만드는 거고요.
자, 보통 저희가 이렇게 잡으실 거고, 이렇게 보시면 요거를 떠요. 뜨는 건 따로 연습할 거예요. 이거를 저 안쪽까지 넣어야 돼요. 바깥쪽보다는 안쪽이 잘 있겠죠? 쑥 넣어서 한 3, 40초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요. 이제 그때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살짝 넣으세요. 이렇게 세워요. 이렇게 돌려서 잡아서 이쪽으로 같이 갖다 놓는 거예요. 왜 갖다 놓냐면 바닥이 너무 뜨겁잖아. 그러다 보니까 뜨거우니까 다른 데 놓으면 안 돼요. 다시 그 자리에 놔야 돼. 딱 놓은 자리에. 처음에 올려놓은 자리에 다시 돌아가야 돼. 그 위치.
돌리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할 때는 어느 정도까지 하냐면 들어가서 여기까지 돌려서 갖다 놓고. 뭐, 이런 느낌으로 할게요. 자, 하고 이제 그대로 항상 방향은 이쪽 방향. 네. 놓고 싹 빼고 다시 거기 위치 놓고. 역시 경력이 있으시니까 뭐 기본은.
아, 잠깐만. 이거를 이쪽으로 올려서, 이쪽으로 올려서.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깊이 들어가야 돼. 깊이.
뜨거운데요?
<laughs> 깝까마니인데 깝까마니?
너무 뜨거운데요? 깜깜하니가 뭐죠?
똥손.
아, 똥손.
<laughs> 이탈리아 그런 많이 있는 건 아니라 콩글리시처럼 만든 건데 똥손이네.
아,
오, 잘 돌린다.
너무 영혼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뭐 17년 경력에 비해서는 뭐 별로긴 한데 <laughs> 요리 안 하신 분보다는 확실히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조금 나아요. 예. 만약에 우리 그 셰프님이 굽다가 하나가 터졌어. 치즈가 흘러내렸어. 어떻게 긁어낼 수가 없어요.
아,
그냥 타서 날려야 되고 일부를 긁어낸다 하더라도 한 5분에서 10분 동안 마비가 돼요. 겁주는 거 아니에요.
저희 셰프님 매장에서 여러 번 터뜨렸는데?
<laughs> 터트리는 순간에 이제 그때 이거는 끝장나는 거예요.
아,
그럼. 그래서 이제 계속 밀리는 거지. 주문이 30분, 40분 밀리고 이제 손님들은 점심시간 다 끝나가는데 너 안 나오냐 이제 난리 치는 거고 이제. 보시면 <clears throat> 도우가 준비를 하고 있고 도우가 지금 어느 정도까지 지금 숙성을 하고 있는데 요 도우 저희는 이게 사실 나폴리 피자는 보통 전날 내지는 그날 아침에 만든 걸 저녁에 써요.
네. 얘는 보통 언제 만들어 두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규정상은 그래요. 규정상은 이렇게 나폴리 피자의 규정이라고 딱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그쪽에 계신 그 어떤 분도 그 규정을 딱 지키는 건 아니고 답안전이 있을 때 그냥 100% 똑같이 하진 않아요.
제가 피자 도우 중에서 실패한 도우가 있어요. 실패한 거.
누가 실패한 거죠?
하다 보면 너무 부푸는 정도가 잘못되거나 애들이 잘못 만든 것들이 있어요.
이건 뭔가요?
이거는 세몰라 가루라 그래가지고 경질 밀가루고 덧가루를 많이 써요. 조금 더 입자가 굵어요.
경질은 뭐예요?
좀 딱딱한 밀가루들. 보통 도우가 이게 지금 보면 글루텐이 잘 안 잡혔어요. 되게 매끈하게 잡혀야 되는데 망친 거죠.
이거는 망친 건가요?
망친 거예요.
이 약간 좀 찢어진 것처럼 보이는 게 그거.
그렇죠. 글루텐이 제대로 형성이 안 돼서 그래요.
원래 이렇게 매끈매끈해야 되나요?
그렇죠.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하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 동그랗게 만들어줘야 돼, 처음에.
동그랗게요.
네, 처음에 동그랗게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피자 만들 때 엣지 부분은 살려줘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를 눌러줘야 돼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껴서, 자, 이렇게 잡고 나루토.
이거 뭐예요? 나루토인가요?
<laughs> 누를 때 꾹꾹꾹 누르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게 빨리 하면 이렇게 좀 보이지만 사실은 기본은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하면 돼요. 이렇게. 공기가 안에 보면 이스트가 발효해가지고 공기층이 있으니까, 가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눌러서 살짝 밀어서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준다 생각해요. 그 다음에 엣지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꼭 이 방법은 아니지만 나중 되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돌려서 해서 엣지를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잡고 이렇게 내 앞으로 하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아까 안 눌린 옆에 부분이잖아요. 그럼 다시 눌러서 잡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딱 하면 전체 다 눌렸어요.
이 가운데 부분에 가스를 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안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운데 부분이 가스가 이렇게 차 있으면 안 돼요. 다 그다음 마지막에 눌러서 가스가 다 빠지고 평평하게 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돌려 피는 방식도 있어요. 이렇게 돌려 피는 걸 돌려서 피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나폴리 피자는 그거보다는 이거 맛 없잖아, 돌려 피면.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늘려 피는 방식을 쓰기도 해요. 근데 돌려 피는 것보다 이게 훨씬 빨라요. 해보면 잡아서 당겨요. 그 다음에 올려서 같이 올려서 내려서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어렵나요?
아, 이거 본 거 같아. 이거 본 거 같아.
<laughs> 자, 그러면 다 보세요. 구분 동작, 구분 동작.
본 거 같아.
하나, 둘, 셋, 넷. 근데 지금 과장되게 손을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해놨는데 <laughs> 하나.
국민 체조하는 느낌인데요, 지금?
그 다음에 보시면 하다 보면 얇은 데가 있고 두꺼운 데가 있는데 너무 얇은 부분은 그냥 너무 하지 마시고 살짝 넘겨만 주면 돼요. 아, 그 다음에 너무 많이 살피진 않아요. 이 정도까지 핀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렇죠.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군요.
이렇게 하는데 지금 가운데 터졌어. 지금 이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laughs> 이 도우가 실패한 도우라고 했잖아요. 이게 뭐야, 글루텐이 안 잡힌 도우예요.
도우가 실패해서 재료 다
도우가 실패해서. 네, <laughs> 보통은 잡아서 한 번 늘려주고, 돌려서 한 번 늘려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늘려주는 거야, 이렇게.
다시 쪼그라드는데요?
실패한 도우라고 했잖아요. <laughs> 실패한 도우.
아니, 자꾸 실패하니.
<laughs> 이거는 잘 찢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그럼요. 도우가 안 됐으니까.
예, 도우가 안 됐으니까. <laughs> 자, 이거 처음에 누를 때는 이 안에, 이 위에 있어야 잘 눌려요.
아, 입에 써야 돼요?
예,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여기부터 시작해서 꾹꾹꾹 눌러. 힘 꾹. 그 다음에 생각보다 세게 눌러야 돼. 정말 세게 눌러야 돼. 정말 세게. 손가락에 부러질 정도까지 눌러야 돼. 오늘 기부스 준비해야 돼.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응. 맞아요. 그거 계속 연습해봐요.
하나, 둘, 셋, 넷.
아까 얘기했던 뭐 그렇게 하지 않고 하다 어느 정도 하다 보면 다 스타일이 좀 바뀌어요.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되게 막 팍팍 치시는 분도 계세요. 이렇게 치시는 분도. 그건 이제 다른 거니까. 근데 이런 도우는 쳐주면 좀 위험하고 살짝 살짝 눌러서.
오, 빠르게 늘어나네요.
그렇죠. 빠르게 늘어나죠. 근데 저 찢어졌어요. 또.
야, 실제로 늘어나네요. 저는 되게, 응?
찢어졌어.
응? 구멍 여러 개가 났네. <laughs> 구멍 여러 개가 났네요.
이건 재료 다. <laughs> 그래서 지금 우선 소스를 안 올리고 구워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그냥 이제 우리는 포카차라고 부르는데 두꺼운 빵이잖아요. 나폴리에서는 그냥 이렇게 도우만 굽는 것도 포카차라고 그래요. 포카차가 수백 종류가 있기 때문에 나폴리에서는 그냥 굽는 거 포카차라고 그래요.
셰프님, 왜 멀쩡한 걸 구멍을 냈어요? 진짜 잘해놨는데.
자, 저기 안쪽에 딱 우리 사각형 중에서 맨 안쪽에 거의 가운데 딱 놔줘요. 오, 자, 돌려보세요 한번. 잘 안 돌아가요. 약간 스크린처럼 돌아가질 않아. 그래서 막 돌리는 게 아니라 한 60도만 돌리는 거예요. 60도. 타도 괜찮아요. 돌려요. 오, 잘 구웠어. 진짜 잘 구웠어. 잘 구웠어.
잠깐만데요?
<laughs> 기념사진 하나 찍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1호, 1호. 소스를 떠서 가운데 바르고 놓고 돌려서. 너무 꽉 누르면 안 돼요. 돌려서 이렇게. 오케이.
오, 레오파드로.
레오파드를 꽂혔어, 지금. <laughs>
너무 예쁘네요.
오, 잘했어. 진짜.
가운데 용암이.
아니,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왜냐면 다른 게 안 올라갔을 때 정도 나올 수 있어요. 바닥이 조금 탔어요.
바닥이 좀 탔나요?
바닥이 좀 탔어요, 이렇게.
아,
근데 사실은 이탈리아에서 이 정도는 다 용납이 되는데 한국 분들이 용납을 못 하시더라고.
한국은 안 되는군요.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고 잘했어요.
여기는 뭐예요?
지금 저희 도우실로 가는 건데 이 도우가 저희의 이 특급 비밀이기 때문에 도우실로 가서 숨겨져 있어요.
도우실이요?
도우실은.
아, 뭐 며느리만 알려주는 뭐 이런 거예요?
그렇죠. 며느리가 되실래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좀 도우를 칠 건데요.
네, 도우는 뭐뭐 들어가나요?
밀가루, 소금, 이스트, 물. 자, 물 좀 들어갈게요. 물은 먼저 들어갈게요.
물.
나폴리 피자를 만들 때는 물이 고정값이에요. 나머지는 다 변수.
아니, 물만 똑같은 양으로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맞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거는 매번 달라져요. 자, 물을 들어갈게요.
여기 세탁기가 있는데 세탁기로 만드시는 건 아니죠?
<laughs>
이것도 잘 돌아갈 것 같긴 한데.
거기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소금은 이탈리아에선 더 많이 들어가요, 사실은. 근데 제가 250g을 들어갈게요.
6리터에 250g이요?
네네.
4% 가깝네요?
소금을 넣고 다 풀어주세요.
소금.
차갑나요?
아, 차가워요.
아, 차가운 거 써도 돼요.
<laughs> 아, 일부러 차갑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다 완전 다 녹여야 돼. 완전 녹여야 돼.
아, 손이 너무 차요. 왜 도구를 안 쓰는 거예요?
이게 9에서 9.5kg 정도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돌릴게요.
네.
처음에 밀가루를 좀 넣어서 이렇게 수화를 좀 시켜주고,
일부러 이렇게 천천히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열이 많이 발생할까 봐. 하다 보면 마지막 끝나면 거의 25도까지 올라가요.
반죽이요?
반죽이 올라가요. 예.
지금 이렇게 차가운 물인데요?
예.
한 스쿱에 어느 정도인가요?
1kg. 보통 반죽 시간은 뭐 매번 다르긴 한데 한 25분 정도?
아, 이 상태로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예, 상태죠. 오래 걸려요. 한번 마지막에 좀 강하게 할까요? 한 2분 정도. 마지막에 한번 쫙 한 다음에 좀 소리가 푸식푸식 나잖아요. 반죽 잘 된 거예요. 하고 나서 다시 낮춰가지고 마지막에 살짝 잡아주고. 너무 빠르면 또 글루텐을 찢어버리니까 이 정도.
찹쌀떡 같은데. 아이고.
자, 반죽이 잘 됐어요.
어이구.
잘 잡혔네. 예. 끊어줘도 돼요. 예. 자, 조심하세요. 좁아서. 지금 내리면서 다 끊어져 있잖아요. 다시 붙여줘야 돼, 다시.
잘 된 건가요?
잘 됐어요. 예, 잘 됐어요. 자, 이거를 잡아서 들어서 접고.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접어요. 폴딩.
이렇게요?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 한번 눌러주고, 꾹꾹 눌러주고. 힘있게, 힘있게. 그렇죠. 힘있게. 꾹, 꾹. 더, 더 세게, 더 세게. 힘들게. 더, 더. 자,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오, 신기하다. 슬라임 같아요.
그죠. 슬라임 같죠. 자, 하고 30분 정도 덮어놓을 거예요.
아, 쉬게 하는 거예요?
쉬어야지. 벤치 타임이지. 30분 후에 분할해서 공굴리기 할 거예요.
아, 네.
공굴리기. 오케이. 자, 30분 지났습니다. 요거 이제 좀 매끈매끈해졌잖아요.
그러게요.
자, 이제는 만들어가지고 놓을 거예요.
촉촉하네요.
어떻게 하냐면 그 모짜투라라 그래가지고 명사 뜯는다는 뜻이에요. 그 방식을 쓸 거예요. 저울 드릴까요? 저울 없어도 되지, 이런 건.
아니, 250g이라면.
딱 하면 딱 아는 거지, 이건.
그래요?
<laughs> 그렇죠.
그럼 저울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잠깐, 잠깐, 잠깐.
그럼 재봐야 되는데요.
자, 야, 너 저울 왜 가져왔어? 씨.
250g인데요.
<clears throat> 자, 이게 <clears throat> 이쪽 부분에서 잡아가지고 약간 늘려주면서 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오. 네.
원을 만들고 모짜렐라 만들듯이 딱 끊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딱 끊어서 딱 만들어주면 완성이 되는 건데, 예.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하면은,
이게 250g은 좀 넘는 260g 될 것 같아.
네.
270g?
300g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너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런 거고.
아니, 딱 하면 딱 나온다고 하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오래 250g.
정확히 몇 g이 필요하신 거예요?
응, 250g.
250g이요? 아, 알겠습니다.
잡아서 끊어주시면 돼요. 모짜렐라 만드시듯이. 그렇죠.
잘했어.
280이네요.
280. 나보다 낫네, 근사값이.
280.
<laughs> 자, 오늘부터 제가 마이야르 가서 일하고 여기서 하셔야 할 것 같아. 저보다 나았지, 지금.
아, 이거 손이 많이 가는데요?
많이 가죠, 이게. 근데 빨리 하면 이제 이 정도까지는 안 되고, 정말 딱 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면 끝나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바로 끝나줘야 돼, 이렇게.
250g이에요.
진짜 딱 맞추는데, 거의? 오, 진짜 장난 아닌데?
네?
지금 장난 아니라 지금 거의 290도 맞추고 있어, 지금.
잘 되네요?
270? 오?
<laughs> 250인데요, 셰프님.
<laughs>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아, 네.
<laughs> 다 했으니까 이제는 다시 피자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다시 피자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이건 실제 도운 거죠?
실제도, 예. 조금 더 부드러울 거예요. 꽉꽉 눌러요, 꽉꽉. 그래, 똑같아.
셰프님, 이거 다른 건데요.
<laughs>
다른 반죽이에요, 셰프님. 좀 전에 주신 거 돌덩이잖아요, 셰프님. 이거 엄청 부드러운데?
엄청 부드럽죠? 됐습니다. 충분히 늘어났어. 이제 거의 필 것도 없어.
굉장히 잘 늘어나는데?
예, 이건 잘 안 찢어질 거예요. 예. 옆으로 돌려서 90도 돌려요. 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 잘했어. 그러니까 그 도우를 연습했기 때문에 되는 거야, 이게.
아, 역시 선구안.
그러니까 이게. 자, 이제 가시죠. 오피자니까 잠깐 그걸 안 가고 치즈만 잔뜩 올라간 걸로 할 거야. 이거, 예, 이거 2차 토핑이 있는 피자여가지고.
잠시만요.
자, 이거 실전이에요. 자, 우리 손님 3번 테이블이에요. 실전. 저분은 무슨 잘못이 있을까? 전생에 무슨 자리를 졌기 때문에 이걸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실패하면 제가 그걸 걱정하지 마시고. 아니, 부담 느끼지 마세요.
이거 크면 잘 안 들어가네요?
그럼요. 얘기했잖아. 돌리는 건 조금 더 연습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손님한테 못 나갈 것 같고 우리 피디님하고 같이 좀 드셔야겠다. 근데 잘했다. 생각보다 잘했어요. 이건 손님한테 못 나가니까 이거 드세요 우선. <laughs> 이거 내 너무 탔어 이게 바닥이. 예. 월급에서 까야지 당연히. 예. 그래서 잘 펴지죠.
네.
근데 엣지를 살려줘야 돼요. 엣지 죽이면 안 돼요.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 자, 구워볼까요? 오케이. 역시 경력. 자, 바닥 놓은 데서 다른 데 옮기면 안 돼요. 오케이. 굉장히 오차 범위네요. 오, 잘 와, 씨. 이 정도면 사실 오차 범위인데, 한국 사람들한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바닥이 항상
조금 아쉬워.
바닥이 계속 문제예요.
이게 나폴리선 합격. 근데 못 나가, 손님한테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런 탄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안 탔는데. 탄맛이 엄청 나긴 해요.
요건 한번 구워봅시다. 이번에 스텔라 한번 구워볼까요? 오케이. 들어갔어요. 살살 움직여야 돼요. 이거 걸릴 수가 있으니까.
아, 네.
그들아.
살살.
스크린이니까 좀 굽기 쉬워요. 속 들어가서 돌려주고. 자, 마감은 제가 할게요. 잠깐만요. 이 정도 익으면 꺼내서 바닥 마야를 한번 해줘야 돼.
제일 어려운 거 시키신 것 같아요.
아니.
셰프님, 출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 하고 있어요.
네, 이게
<laughs> 많이 구워봐야 돼요. 많이 구우면 구울수록 경지에 올라가는 거예요.
피자는 이거 안 쓰는 거 아닌가요?
아, 보통 그거 잘못 알고 있은 건데, 예, 이탈리아에서도 포크 나이프 쓰시는 분 계속 많이 계세요.
아니에요? 이탈리아에서 써요? 아, 진짜요?
걔네들은 안 잘라줘요. 그나마 좀 친절한 데는 이 정도까지.
그럼 이렇게 동그랗게 나온 걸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먹는 사람도 있나요? <laughs> 너무.
<laughs>
이거 이탈리아에서도 나가는 메뉴인가요?
이탈리아에 있는 메뉴죠.
아, 그래요? 이탈리아 사람들도 마늘 많이 먹나요?
은두야라 그래가지고, 아, 이건 마늘은 제가 좀 많이 먹은 거고, 보통 슬라이스한 마늘 얇게.
현지화를 완벽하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다음 이게 은두야예요. 지금 했던 게 이렇게 네, 매콤한 맛이.
아, 약간 좀 매콤한 맛이 나요, 소세지가.
네, 그러니까 이탈리아 애들도 매운 거 잘 안 먹는데 깔라브리아라고 해서 이탈리아에서 그 발굽 모양에서 가장 발끝에 있는 그 지역을 깔라브리아 지방인데 나폴리보다 밑에 있거든요. 그쪽 애들은 매운 걸 좀 먹어요. 페페론치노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페페론.
아, 맞아요.
그거가 그쪽 대부분 그쪽 산지이기 때문에 이게 한국 입맛에 맞아요.
이거 맛있어요. 와, 기본이다. 그죠?
네, 기본 피자 이게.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되게 깔끔하고 맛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네.
우리 그 목셰프님 가장 좋아하는 거 나왔다.
네. 네. 와, 이거
이게 맥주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근데 술을 잘 안 드시긴 하는데.
저는 술 안 먹어도 이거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동심이 들어있네요.
치즈도 올라갔지, 소시지 들어갔지, 감자.
그죠?
아, 예.
이거 저 같은 어른이들은 이거 무조건 먹습니다.
네, 네.
이거. 아, 이거 토마토도 없어요, 심지어.
네, 없어요 이거는. 있는 걸 또 하긴 하는데 제가 배운 데서는 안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대신에 치즈가 모짜렐라 치즈만 있는 게 아니라 프로볼레 치즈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감칠맛이 더 훨씬 극대화돼 있어요.
제가 레스토랑에 지금 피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할 수 있을지 좀 꾸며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뭐 화덕이 있어야 되고.
네, 화덕을 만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예전에 어떤 프로그램 가가지고 간이 화덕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벽돌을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은데 내화 벽돌 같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그러면은 오늘 배운 거 저희 매장에서 한 번 더 해보는 거 어떻어요?
네. 네. 1인용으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좋죠. 한번 해볼까요?
약간 좀 저는 저거 돼 하는 세팅으로 해놓고 하는 것도 좋아가지고.
저는 이제 그 컨셉으로 막 실수하신 줄 알았더니 실제 실수를 많이 하신 것 같고,
<laughs> 아니, 시간 내주셨으니까 저도 이제 그 일정 셰프님 되시는 때 한번 이제 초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없어도 잘 나오니까 뭐 언제든지 뭐.
안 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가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